음식물쓰레기 종량제 시행지침 소개. 음식물쓰레기 종량제의 기본 원칙은 음식물류 폐기물의 수집, 운반, 처리에 소요되는 수수료를 배출량에 따라 과금하는 것입니다. 종량제 방식은 수수료 종량제 방식 업무의 표준화를 기할 수 있고 지역별 특성에 가장 적합한 방식을 선정합니다. 방식을 선택한 후에는 시범사업을 통해 지역 여건과의 적합성, 감량 효과, 수수료 산정 및 부과 등에 대한 사항을 평가한 후 시범사업의 결과를 반영하여 전면 확대를 실시합니다. 그럼 종량제 시행을 위해 사전에 준비해야 할 내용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우선 종량제가 어떤 제도인지 알지 못하는 주민들을 위해 종량제를 왜 시행하는지, 종량제 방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리기 위한 주민설명회와 시행 방안 등을 결정하기 위한 주민공청회 등을 실시하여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음식물쓰레기 종량제 방식을 선정하는 원칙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배출량은 무게 또는 부피 단위로 산정하고 수수료 요율 차등 부과를 위해 후불 방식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종량제 방식은 권장 우선순위에 따라 RFID, 납부칩 스티커, 전용 봉투 등의 방식 가운데 선정하되 지자체 여건을 고려하여 최종 결정합니다. 그리고 음식물류 폐기물 수거용기의 세척이나 소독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을 경우에는 악취 발생, 세균 오염 등의 위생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지자체에서 음식물류 폐기물 수거용기를 월 이 회 이상 세척 소독하고 하절기인 유월에서 구월에는 주 일 회 이상 관리하도록 환경부에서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종량제 시행의 정착을 위해 음식물류 폐기물 수수료는 배출자 부담 원칙에 의거하여 산정하되 주민의 음식물 쓰레기 감량 요인 확보를 위해 주민 부담료를 상향 조정하여 팔십 퍼센트까지 현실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만 수수료의 급격한 인상에 따른 물가 상승 및 경제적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단계적으로 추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를 먼저 시행한 지자체에서 발생한 주민들의 불편 사례는 어떻게 개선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전용 봉투 방식은 일, 이인 세대 및 김장철 대비를 위해 소용량 및 대용량 봉투를 제작 보급하고 봉투 투입구가 작아 배출이 어렵다는 지적을 반영하여 투입구를 확장하였으며 봉투 스티커 판매업소 또한 확대하여 주민 불편 사항을 개선하였습니다. 전용 용기 방식에서는 다양한 규격의 겸용 용기를 확대 보급하고 청소 대행업체가 방문하여 인증 스티커를 부착해주는 배출용기 인정제를 도입하여 개선한 사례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종량제 제도의 정착은 지자체 담당자의 관심과 의지가 매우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시행에 따라 주민 대상 홍보 시 강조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음식물 쓰레기로 오인하여 배출하기 쉬운 품목 교육, 배출 시 수분 제거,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 팁 소개 등 무엇보다 음식물 쓰레기 자체가 발생하지 않도록 발생원별 실천 방법을 안내하는 것입니다. 음식물 쓰레기의 효과적인 감량, 이제 우리 모두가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정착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